오일팔 빛의 타워는 오백십팔 미터 높이의 건축물에다 타워 상부에 반경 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는 조명시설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혁신위 일곱 개 분과 가운데 도시재생분과에서 이 같은 내용을 최근 이용섭 당선인에게 보고했습니다. 민주당 광주시장 경선에서 탈락한 뒤 이 당선인을 지지했던 양향자 최고위원의 공약이 반영된 셈입니다. 도시재생분과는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오일팔을 상징하는 역사적인 조형물이 필요해 타워 건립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혁신위 내부에서조차 온도차가 있습니다. 오일팔 타워가 민주인권 평화라는 도시 정체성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일부의 지적을 의식한 듯한 모양새입니다. 랜드마크로서의 볼거리와 제대로 된 오월 정신의 구현이라는 두 가치가 충돌한 겁니다. 막대한 사업비와 함께 마땅한 부지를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오일팔 빛의 타워가 민선 칠 기 들어 또 하나의 뜨거운 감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